각 지자체마다 운영 중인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가 도내 범죄와 사고 예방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신입생을 단 한 명도 받지 못한 전남의 초등학교가 서른 곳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민선 팔 기 목포시 조직 개편과 정기 인사를 두고 뒷말이 생기고 있습니다. 상당수 간부가 육 개월 만에 자리를 옮겼습니다. 목포에서만 팔았던 특별한 쫀득이가 다시 주목을 받으면서 원도심에 관광객들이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쉴 틈 없이 돌아가는 곳이 있습니다. 각 지자체마다 설치되어 있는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인데요. 관제 요원들은 매 눈으로 씨씨티비를 모니터링하며 각종 범죄와 사건, 사고를 예방하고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입니다.
어두운 밤, 언덕길을 승용차가 빠르게 내려옵니다. 차가 우회전하는 순간 도로 위에 쓰러진 사람을 치고 차를 뒤로 빼더니 그대로 달아납니다. 이 상황을 모니터한 목포 통합 씨씨티비 관제센터 요원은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문을 연 목포시 통합관제센터가 관리하고 있는 씨씨티비는 이천사백여 대에 달합니다.
상황을 주시하다가 오랫동안 이제 도로 쪽에 누워 계신다든지 좀 위험해 보이는 상황이 발견이 되면 상주해 계시는 경찰관분들이 계셔서.
스물다섯 명의 직원이 네 개 조 삼 교대, 연중무휴 이십사 시간 근무하고 있는 통합관제센터. 관제 요원들은 근무가 힘들기도 하지만 시민들의 안전을 빈틈없이 지킨다는 자부심이 가득합니다.
솔직히 저희가 이십사 시간 근무를 하면서 힘든 부분도 있지만 그 목포 시민의 안전에 도움이 된다는 생각으로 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통합관제센터는 범죄 의심 신고와 용의자 동선 파악부터 화재 감시와 교통사고 영상 제공 등 다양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경찰과 소방, 재난상황실 등 유관기관과 유기적인 협력을 통해 각종 사건 사고도 예방합니다.
예, 현재 육 년 가까이 운영을 하면서 천이백팔십이 건의 이제 경찰 신고를 했고 그중에 백사 건은 실제 검거까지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시민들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도록 오늘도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는 긴장감 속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박종호입니다.
전남 지역 서른세 개 초등학교가 이천이십삼 학년도 신입생을 단 한 명도 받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역별로는 신안이 오 개교로 가장 많았고 진도와 보성 각 사 개교, 해남과 여수 각 삼 개교였으며 장흥, 무안, 목포에서도 올해 신입생이 없는 학교가 나왔습니다. 한편 이 년 연속 신입생이 없는 전남 지역 학교도 열일곱 곳에 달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전남의 국립의대 설립과 지역 간 의료 격차를 해소해 줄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전남도는 오늘 국회의원회관에서 열린 전남 국립의대 설립을 위한 대토론회에서 전남의 열악한 의료 현실과 국립의대 설립 필요성을 강조하고 설립을 촉구하는 대정부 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전남은 의과대학이 없어 의료 인력의 안정적 수급에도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의대 설립은 도민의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라고 의견을 모았습니다. 민선 팔 기 목포시 첫 조직 개편과 함께 정기 인사가 이루어진 가운데 상당수 간부가 육 개월 만에 자리를 옮겨 뒷말을 낳고 있습니다. 목포시는 일월 십육일자 조직 개편과 인사를 통해 모두 백여섯 명의 승진, 삼백육십구 명의 전보 인사 등을 단행했는데 간부급 공무원 상당수가 지난해 칠월 정기 인사가 단행된 지 육 개월 만에 전보 조치됐습니다. 지방 공무원 인사 규정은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필수 보직 기간이 지난 뒤에 전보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날씨는 벌써 봄을 맞이한 듯 포근합니다. 반가운 비도 종일 내렸는데요. 이번 비가 가뭄 해결에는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자세한 날씨와 함께 이다솔 기상캐스터가 전해드립니다.
포근한 날씨 속 비가 내리다 그치기를 반복했습니다. 메말라가던 땅에 촉촉한 단비가 스며들었고 지난 폭설의 여파로 도심 곳곳에 여태 남아있던 눈더미도 모두 녹아 사라졌습니다. 한겨울에 내리는 비 소식이 시민들에게도 반갑긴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비는 좀 맞고 싶을 정도로 지금 뭐 뭐냐 보니까 동복 수원지 저수율도 뭐 이십 몇 프로대로 떨어지고 그래서 아마 이번 비가 정말 단비가 돼서.
이번 비는 모레인 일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내일 예상되는 광주 전남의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안팎으로 많지는 않겠는데요. 모두의 바람처럼 이번 비가 가뭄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약 백만 톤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물량은 우리 시민들이 사용하시는 하루에 사용하시는 물량이 약 오십만 톤으로 봤을 때 하루 이틀 정도의 물량으로 현재 저수율이 회복하는 데는 아직 한참 못 미치는 수치입니다.
한편 따뜻한 남풍이 강하게 불어들면서 봄처럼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의 오늘 최저기온은 평년 기온을 십칠 도 이상 웃돌았고 광주와 전남 아홉 개 시군에서 일월 일일 최저기온 극값을 경신하기도 했는데요. 내일도 오늘만큼은 아니겠지만 종일 십 도 안팎의 기온에 머물며 따뜻하겠습니다. 추위는 일요일 오후부터 다시 시작됩니다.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다음 주부터는 다시 영하권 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오락가락하는 기온에 건강 잃지 않도록 옷차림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MBC뉴스 이다솔입니다.
목포에 사셨던 분들은 어린 시절 학교 앞에서 팔던 목포 쫀득이를 기억하실 텐데요. 최근 이 목포 쫀득이가 다시 주목받으면서 목포 원도심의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허연주 앵커가 다녀왔습니다.
밥솥 뚜껑을 열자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주황빛깔의 네모난 것이 눈에 띕니다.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 등장해서 관심을 끌었던 목포 쫀득이입니다. 목포 쫀득이는 원조 개발자가 세상을 떠나면서 추억 속으로 사라졌었는데 목포 쫀득이를 그리워하는 이가 늘면서 비슷한 맛과 모양의 목포 쫀득이가 다시 등장한 겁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쫀득이는 이렇게 납작한 쫀득이인데요. 목포 밥통 쫀득이는 색깔은 비슷하지만 모양이 아예 다릅니다.
목포 쫀득이를 맛보기 위해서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시중에 파는 좀 딱딱한 건 줄 알았는데 되게 촉촉하고 맛있어요. 부드럽고 약간 아, 어른들은 이런 걸 옛날에 드셨구나 싶고.
가족, 친구들과 함께 밥통 속에 나온 따끈한 쫀득이를 한 올 한 올 결 따라 뜯어 먹으면서 옛 추억을 떠올리는 재미도 있습니다.
제 여섯 개에 삼백 원이었거든요. 엄청 기대돼요, 진짜로. 왜 그러냐면은 제가 나이가 초등학교 때 한 이십 년 동안 못 먹었으니까.
그냥 어렸을 때 집 앞에서 팔던 게 이렇게 유명해지니까 낯설기도 하면서 또 반갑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영화 천구백팔십칠의 촬영지였던 연인의 슈퍼에 이어서 목포 쫀득이, 그리고 시화골목까지 천구백팔십 년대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목포 원도심이 다시 북적이고 있습니다. MBC뉴스 허연주입니다.
제주에서만 일부 나던 레드향 등 아열대 작물이 전남에서도 생산돼 농가 소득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없어서 못 팔았을 만큼 맛과 향이 뛰어나지만 올해는 경기 침체 속에 대목을 앞둔 농민들은 걱정이 많다고 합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풍성한 초록 이파리들 속에 주렁주렁 열려있는 주홍빛 과일. 감귤보다 크기가 더 크고 붉은 빛을 띠는 레드향입니다. 한 나무마다 많게는 사백 개 이상 열려 크기와 빛깔이 여문 것부터 속속 따냅니다. 한 해 농사를 마치고 수확에 나선 농민들의 손은 쉴 틈이 없습니다.
어우, 너무 좋죠. 농사 지을 때 힘들었지만 이럴 때는 이 수확할 때 그 기쁨은 다 아실걸요?
귤보다 껍질이 얇아 까기 쉽고 과육이 부드러워 남녀노소 모두 먹기 편한 레드향. 높은 일조량과 따뜻한 해풍을 맞고 자란 탓에 당도도 높아 매년 설 선물로 전국에서 인기입니다. 하지만 어려운 경기에 올해 주문량은 예전에 못 미치다 보니 농민들의 걱정은 큽니다. 난방비는 물론 비료 등 농사에 드는 모든 비용이 올랐지만 뒷걸음질 치고 있는 농산물 값은 농민들의 시름을 더 깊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물량이 없어서 못 팔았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좀 경기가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주문량이 작년에 비해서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판로도 걱정이 되고.
기후온난화 속에 전남의 새로운 효자 작목으로 자리 잡은 레드향 수확은 일월 말까지 계속됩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삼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성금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오미크론 대유행과 휴가철 이동인구 증가로 이천이십이 년 전남 소방본부 구급출동과 이송 환자 수가 전년보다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남 구급출동 건수는 십칠만 사백이십구 건으로 전년도보다 십일 점 팔 퍼센트 늘었고 이송 환자도 구만 오천오백팔십팔 명으로 전년도보다 십사 점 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환자 이송 유형은 급만성질환 등 질병 환자가 가장 많았고 사고나 부상, 교통사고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지방검찰청은 장흥군이 발주한 사업을 수주해 주겠다며 돈을 주고받은 브로커와 업자 등 네 명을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사십 대 브로커는 지난 이천십팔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까지 장흥군이 발주한 삼십억 원 상당의 마을 방송시설 사업과 경로당 공기청정기 보급 사업 알선 수수료 명목으로 십억 원을 받아 이 가운데 팔억 오천만 원을 은닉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오는 삼월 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전남에서 고소 고발이 잇따르는 등 벌써부터 혼탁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남경찰청은 업무상 배임과 횡령, 사기 등으로 전남 지역 네다섯 개 농협조합장 선거 관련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남 선관위도 기부행위 혐의 세 건에 대해 조사를 마무리하고 검찰에 고발했습니다.